내 허락 없이 내 성역에 온 것은 나 입봉에 대한 도전으로 받아들여야겠지.
안녕하세요. 김두한 시라소니 잡으러 가다 편입니다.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김두한이 신마적과 구마적, 심지어 김규환마저 떠나버린 종로의 오야붕이 되면서 그 휘하에 김무옥이나 문영철, 망치, 영태, 병수, 삼수, 종로꼬마 털빠진 개고기, 만수리 등 기라성 같은 맹장들과 명실공히 종로의 패권을 쥐는 자가 전조선의 큰 형님이 되는 법칙에 김두한 자신이 이쯤에서 오야붕놀이나 하면서 편한 생활을 할 수도 있었지만 그는 여기에 만족하기보다는 더 큰 야망을 꿈꾸고 있었습니다. 이미 조선 팔도에서 김두한의 이름 석자를 모르는 주먹들이 없었고 심지어 내지의 일본 야쿠자들까지도 이 어린 주먹 황제에게 주목하는 가운데 김두한은 명목뿐인 조선 최고 주먹이 아니라 실질적으로 전 조선의 주먹계를 장악하고 싶었습니다. 비록 어린 나이지만 이미 강자에게 복종하는 주먹계의 생리를 누구보다도 잘 파악한 김두한은 마포, 서대문, 시구문, 영등포를 자신의 발 앞에 무릎 꿇리고 전 조선의 주먹계가 자신의 말 한마디에 일사불란하게 움직일 수 있는 조직으로 만들기 위해 자신의 중간 보스급들을 각 지방으로 파견하였습니다. 사실 이때 김두한의 종로패에 들어온 많은 조직들이 일제 말기 징용으로 끌려가야 하는 상황을 피하기 위해 반도영 정신대로 모이게 된 원동력이 되었습니다. 경성내의 많은 지역, 마포, 시구문, 서대문, 영등포 등을 순식간에 제압한 김두한은 이제 전 조선의 각 지역으로 자신의 중간 보스들을 파견하였고 정진영이 부산을 제압한 것을 시작으로 수원, 대전, 목포, 전주 등 경성 이남 지역을 모두 평정하고 이제 눈길을 경성 이북 쪽으로 돌렸습니다. 하지만 이들이 넘어야 할 가장 큰 지역은 서북지방이었습니다. 서북지방이란 북의 서쪽을 뜻하는 말로 태조 이성계가 조선을 창건하고 서북지방 사람은 높은 벼슬에 임용하지 말라고 명을 내리는 바람에 대대로 이 지방은 추위와 중국과 국경을 맞대고 있다는 불안감, 그리고 나라에 홀대받고 있다는 불만까지 쌓여 반골인 사람들이 많았고 초창기 조선에 선교하러 왔던 선교사들의 일지에도 두도의 사람들, 평안도와 함경도 사람들은 다른 지역 사람들보다 더 굳세고 거칠고 사납다라고 기록되어 있는 것을 보면 이 지역의 이런 거친 환경이 걸출한 주먹들이 배출되는 배경이 되었습니다. 평양의 이화룡이나 안주의 박두성, 신의주의 정팔이나 시라소니 등의 굵직한 주먹들도 많았고 이들은 해방 후 북한에 진출한 김일성의 공산주의자들에 의해 신의주 반공 학생의거 등으로 수십 명이 죽는 등 핍박을 당하자 남으로 넘어올 수밖에 없었고 이런 이유로 빨갱이라면 이를 갈면서 서북청년단이란 단체를 조직하여 반공의 최전선에서 활약하였습니다.
남으로 내려온 북한 주먹들은 일본이 물러가 무주공산이 된 명동에 자리 잡았고 평양을 중심으로 한 대동강 동지회의 이화룡을 비롯한 레슬러 황병관, 맨발의 대장 이영순 등 쟁쟁한 주먹들과 또 다른 조직인 압록강 동지회란 이름으로 모인 신의주 출신의 정팔 등의 주먹들이 있었지만 이들은 시공관을 중심으로 활약하던 이화룡패에 수적이나 주먹으로 밀리자 중앙극장파의 정팔이 1946년 신의주 출신의 전설의 주먹 시라소니를 서울로 불러옴으로써 우미관바에서 김두한과 시라소니가 조우하게 되는데 이 사건의 시발점인 10년 전으로 돌아가 보겠습니다. 전조선 주먹 황제를 꿈꿨던 김두한이 경성 인근의 주먹들을 모두 정리하고 난 후 거침없이 전국 주먹 조직 장악에 나섰습니다. 경성 이남, 부산, 목포, 광주 등을 제패한 종로 주먹들은 이제 경성 이북쪽을 노리고 원산, 개성, 평양, 신의주 등으로 쳐들어가는데 수많은 주먹들이 경성역에 모여 여유있게 웃으며 마치 소풍이나 가듯이 나온 북으로의 주먹 원정길, 과거에는 꿈도 못 꿀 멀고먼 북으로의 주먹 원정은 경성과 신의주를 잇는 경의선과 원산까지 가던 경원선들을 타고 빠르게 진행되었습니다. 항해술의 발달은 대항해 시대를 이끌어 인도, 아프리카, 남미 등의 여러 원주민들이 엄청난 재앙을 겪었듯이 철도의 발달은 타 지역의 난다긴다 하는 주먹들이 쳐들어와 토박이 주먹들을 박살내는 불운을 안겨주었습니다. 개성, 원산, 흥남, 함흥 등 북쪽 지방 곳곳이 종로패의 수중으로 들어왔습니다. 뭐야, 와 종로놈들이 우리 북쪽까지 넘어와서 헤집고 다닌단 말이냐? 이화룡이 황당하다는 듯이 하는 말에 그러게 말입니다. 하필 병관이도 레슬링 시합의 자리를 비운 마당에 맨발의 대장 이영순이 곤란하다는 듯 답했습니다. 평양의 오야봉, 주먹은 물론 박치기가 일품이라는 이화룡과 2m에 가까운 키에 발 크기만도 370mm로 발차기 한 번에 상대방을 내진탕으로 보내버린 뒤 싸움을 할 때는 신발을 벗고 맨발로 나선다고 해서 맨발의 대장이라는 별명이 붙은 이영순 등 그래도 한가닥하는 주먹들이지만 북한을 평정한 종로의 맹장들이 사리원에 모여 한꺼번에 몰려온다니 걱정이 이만저만이 아니었습니다. 종로를 제패한 김두한의 원대한 포부 아래 북쪽 지역 주먹들을 제압하러 온 종로 주먹패들, 이들은 평양의 이화룡에게로 쳐들어가는데 종로패가 몰려온다는 소식을 접한 평양의 이화룡이 부하들에게 총동원령을 내리는 등 분주히 움직이는 사이 개성을 제압한 김무옥과 문영철을 비롯한 영태, 삼수, 종로꼬마 만수리 등이 이화룡의 사무실로 들이닥쳤습니다. 이들을 바라보는 이화룡의 눈빛에 살짝 당황한 빛이 보였습니다. 한바탕 대결을 위해 부하들을 모두 집합시켰지만 종로패 중간 보스급들의 살기등등한 면면을 보니 잘못하면 평양의 쑥대밭이 될 수도 있겠구나 하는 생각에 이놈들을 도대체 어떻게 요리해야 하나 하고 머리를 굴리는 사이 앞에선 김무옥이 말했습니다.
이화룡 오야봉, 우린 평양이 우리에게 항복하라는 말을 하러 온 것이 아닙니다. 아니 님 자리에 지금 무슨 소리 하는 거요? 그럼 이 먼 평양까지 뭐 때문에 왔단 말이오? 김목의 점잖은 말에 저기 안심한 이화룡이 되물었습니다. 지금 종로의 오야봉이 김두한 형님으로 바뀐 걸 알려드리고 앞으로 중요한 상황이 있을 때는 우리 종로에 협조해 주시기를 바라는 것뿐입니다. 정말 그것뿐이란 말이오? 그럼 내 기렇게 하겠소. 협상은 타결된 것으로 하고 멀리서 왔으니 술이나 마시면서 평양과 종로의 주먹 친세나 다져봅시다래. 모든 것이 순조롭게 전 조선의 주먹계가 종로의 김두한에게로 결집될 것 같은 이때 그만 신의주에서 문제가 꼬이기 시작했습니다. 신의주의 오야봉은 정팔로 주먹의 세계는 그렇게 뛰어나지 않았지만 사업하는 아버지 덕분에 부유한 집안에서 자라 유머 감각이 좋았고 포용력 또한 넓고 돈까지 잘 쓰자 따르는 주먹들이 많아지면서 자연스럽게 오야봉 자리에 오른 인물이었습니다. 사실 신의주가 낳은 걸출한 주먹은 따로 있는데 다름 아닌 시라소니였습니다. 시라소니 이성순, 그는 본디 한 곳에 자리 잡고 조직을 만들기보다는 그저 바람 따라 구름 따라 유유자적 홀로 떠돌아다니는 주먹으로서 국경 도시였던 신의주의 특성상 주로 중국에 나가 있는 일이 많았습니다. 하지만 종로의 주먹들이 자신들의 나와바리로 위협의 손길을 뻗쳐오자 정팔은 급히 중국으로 시라소니를 수소문하고 있었습니다. 북쪽 지역의 주먹들 대부분이 종로에 흡수되는 가운데 신의주 담당은 김두한의 보디가드인 요진보 병수와 정진영의 신복 털빠진 계곡이었습니다. 두말 안 하겠소. 종로 김두한 큰형님 밑으로 들어오시오. 거침없는 털빠진 계곡의 말에 정팔의 인상이 구겨졌습니다. 아니 나도 이곳 신의주에서는 그래도 오야봉 소리를 듣는 사람인데 무조건 김두한 밑으로 들어오라는 건 좀 아닌 것 같은데? 뭐? 그렇다면 정말 우리와 전쟁하자는 거요? 정팔이 거절해 이번에는 병수가 다그쳤습니다. 잠깐 잠깐 흥분을 가라앉히고 나에게 사흘만 말미를 주시오. 정팔은 쉽사리 결정을 내리지 않고 끈질기게 버텼습니다. 아, 이건 말이 안 통하는 사람이구만. 그렇다면 3일의 말미를 주겠소. 3일 후에는 우리도 어떤 행동을 할지 장담할 수 없으니 마음이 결정되면 우리가 묵고 있는 여관으로 오시오. 협상이 쉽게 이루어지지 않자 거칠게 자리를 박차고 나가는 병수와 털빠진 계곡의 등 뒤로 정팔이 희미한 미소를 보냈습니다. 기다려라 이놈들아, 내일이면 시라소니가 온다. 그때가 내 놈들 제삿날이다.
병수를 비롯한 털 빠진 개고기와 일행들은 숙소에서 사흘간 시간을 죽이는 수밖에 달리 뾰족한 방법이 없었습니다. 이미 다른 지역으로 갔던 동료들은 모조리 종로로 돌아갔다는데 자신들만 아직 이곳 신의주에 남아서 일처리도 못하고 돌아간다면 비웃음거리가 될 것이란 생각에 화가 치솟아 올랐습니다. 사흘이다 사흘, 사흘만 기다려라. 내 모조리 짓밟아줄 테다. 하지만 다음날 눈을 뜨자 상황이 묘하게 흘러가고 있었습니다. 여관으로 찾아온 신의주 오야봉 정팔이 만면의 미소를 지으며 어제와는 사뭇 다른 태도로 말했습니다. 어이 종로패들, 니들이 우리를 주먹으로 굴복시키면 니들 밑으로 들어갈게. 뭐? 뭐라고? 병수와 털 빠진 개고기는 정팔의 건방진 태도에 눈이 뒤집혔습니다. 야, 모조리 쓸어버려! 병수의 명령에 10여 명의 종로 주먹패들이 우르르 몰려나왔습니다. 이때 뒤쪽에 서있던 낯선 인물 하나가 병수 앞으로 나오며 말했습니다. 님자가 김두한이가 어디서 남의 안방에서 설치고 다니네. 이 자식은 또 뭐야? 옆에 섰던 털 빠진 개고기가 낯선 인물을 향해 그대로 주먹을 휘둘렀습니다. 하지만 자신의 주먹이 허공을 갈랐다고 느끼기도 전에 털 빠진 개고기는 돌덩이로 얼굴을 맞은 듯한 통증이 몰려왔고 앞이 캄캄해지는 것을 느끼며 그대로 쓰러졌습니다. 이를 보고 있던 종로패 주먹들이 한꺼번에 이 낯선 인물에게 달려들었고 이 사내는 몰려드는 주먹들을 앞에서부터 쳐나가며 포위될 것 같으면 재빨리 자리를 바꾸고 또다시 1대1의 상황이 되게 만들면서 순식간에 10여 명을 바닥에 눕혀버렸습니다. 이 놀라운 광경에 병수의 두 눈이 휘둥그레졌고 정팔에 니들 시라소니라고 들어는 봤냐? 는 비양되는 소리와 곧이어 간다! 하는 고함소리를 들은 것을 끝으로 병수는 머리에 망치를 맞은 듯한 통증과 세상이 빙빙 돌며 온몸이 맥없이 스르르 허물어지는 것을 느꼈습니다. 이들은 이렇듯 처참하게 패해서 종로로 돌아왔고 이 보고를 들은 김두한이 분노로 펄쩍 뛰었습니다. 시라소니라는 한 놈에게 이렇게 처참하게 깨졌다고? 그게 어찌나 빠른지 주먹이 보이지도 않았습니다. 병원에 입원한 병수와 털 빠진 개고기를 대신해 신의주에 동행했던 부하 하나가 말했습니다. 천하무적이라는 자신의 종로 조직이 변방의 신의주에 패하고 왔다는 사실을 받아들일 수 없었던 김두한이 어금니를 깨물며 말했습니다. 내가 간다. 내가 가서 신의주 놈들에게 피맛을 보여주겠다. 특히 시라소니, 그놈은 지옥을 경험하게 해줄 테다. 신의주에서 시라소니에게 패하고 돌아온 부하들을 보고 분노로 길길이 뛰는 김두한. 이런 표정의 김두한을 본 적이 없는 부하들은 말리지도 못하고 그저 멍하니 바라볼 수밖에 없었습니다. 다음날 김두한은 자동차의 판 스프링을 갈아 날카로운 칼을 만들었습니다. 칼을 갈면서도 연신 시라소니 이놈 감히 이 육봉을 우습게 알아? 제대로 임자 만날 줄 알아라.
연신 혼잣말을 중얼거리며 분노를 숨기지 않았던 그가 그 큰 칼을 광목으로 잘 감아서 품에 품고 경의선 열차에 올랐습니다. 내 시라소니를 꺾기 전에는 경성으로 돌아오지 않으리라. 반드시 그놈을 지옥 삼정목을 헤매게 해줄 테다. 이때의 김두한은 주먹으로 누구에게 진다는 생각을 해본 적도 없고 자신의 주먹 왕국이 이렇게 망신을 당할 것이라곤 상상조차 할 수 없었기에 조금도 지체 없이 북행열차에 오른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정작 날벼락을 맞은 것은 신의주의 정팔이었습니다. 그래, 시라소니 이 자식이 어디 간 줄 정말 모른다는 거야? 마치 사천왕의 얼굴을 하며 곧 죽일 듯이 다그치는 김두한의 모습에 정팔은 모골이 송연해지는 것을 느꼈습니다. 이거 정말 잘못하다간 죽을 수도 있겠구나. 위기감을 느낀 정팔이 김두한을 달래기로 마음먹었습니다. 김두한 오야봉, 진정하고 내 말을 들어보시오. 사실 그때 나도 싸움을 말리려고 했지만 미처 내가 나서기도 전에 다툼이 시작되는 바람에 이런 불상사가 났소. 여러 소리 필요 없고 시라소니나 데려오란 말이야. 당장! 김두한의 노기는 가라앉을 생각도 없이 그저 시라소니만 찾았습니다. 김두한 오야봉, 사실 시라소니 그 양반은 떠돌아다니는 사람이라 아마 지금쯤은 봉천의 조선인 거리인 서탑 쪽에 있을 겁니다. 정팔의 말을 들은 김두한은 그대로 지금은 심양이라 부르는 봉천행 히카리 열차에 올랐습니다. 자신의 요시찰 인물로 경성으로 거주지역 제한이 걸려있는 것도 아랑곳 않고 봉천으로 향하던 김두한은 만주 사변 후 중일전쟁으로 수많은 밀정들이 이 히카리 열차를 이용하는 것도 모른 채 열차에 탑승했다가 일본 헌병의 검문을 받고 경성으로 돌아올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것이 철천지 한으로 남아있던 김두한이 10년 가까운 세월이 흐른 1946년의 어느 봄날 종로의 우미관바에서 시라소니와 조우하게 됩니다. 신의주 시민회장을 지냈던 친구 김태민, 그리고 역시 동양인 역도선수 출신인 이영환과 함께 우미관바에서 술을 마시고 있던 시라소니 일행. 시라소니가 김두한의 나와바리에 떡하니 앉아서 술을 마신다는 것은 입봉 김두한에 대한 도전인 것일까? 아니, 시라소니의 독고다이 기질은 그런 것에 별로 신경을 쓰는 타입이 아니었습니다. 그런데 이 자리에 부하들을 거느린 김두한이 나타났습니다. 김두한을 발견한 역도선수 출신 이영환이 아른 체를 했습니다. 입봉, 안녕하시오. 아니, 김영과 이영이 웬일이시오? 김두한은 평소에 문인이나 학자들을 존중해 주었고 특히 스포츠맨들과는 많은 교류를 하고 있던 차에 두 사람을 보니 반가운 인사를 건네왔습니다. 여기 서로 인사하시죠. 고향 친구가 내려왔는데 서로 알고 지낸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이성순이라고 하죠. 아, 그래요? 반갑습니다. 김두한입니다. 이성순이라는 이름이 낯설었던 것일까? 김두한이 대수롭지 않다는 듯 앉아서 술잔을 집어들려는 순간 김태민이 말했습니다. 입봉도 이름은 들어봤을 텐데 시라소니라고. 미처 말이 채 끝나기도 전에 김두한의 얼굴이 울그락불그락해졌습니다.
이 자식 내가 시라소니냐? 잘 만났다. 신의주 촌놈이 여기가 어딘 줄 알고 유서는 써놓고 왔겠지? 김두한이 그 큰 덩치를 들썩이며 녹이 뜬 얼굴로 시라소니를 노려보았습니다.
내 허락 없이 내 성역에 온 것은 나 입봉에 대한 도전으로 받아들여야겠지.
하지만 시라소니 역시도 녹이 뜬 김두한의 얼굴을 마주 노려보며 아, 내래 옛날에 종로에서 올라왔다고 설쳐대는 놈들이 있어서 혼을 좀 내준 일이 있는데 갸들이 님자 똘마니들이었네. 드라마 왕초에서는 이 부분을 이렇게 묘사하는데,
신의주에 심부름 보낸 내 밑에 놈들 두들겨 팬 게 당신이요? 신의주에서 내 사업 방해한 게 당신이냐고! 다섯 놈이 다 한 달 동안 병원 시세 졌으니까 당신도 딱 5달 동안만 병원에 입원해 있으면 돼.
세월의 힘이 고약하고만 길에.
드디어 남과 북 최고의 두 주먹이 마주한 우미관바. 아득한 옛날 하늘 같던 신마적에게 도전 주먹 한 방으로 잠재우고 종로의 터줏대감 구마적을 환상의 킥으로 꺾어버렸으며 종로패를 쓸어버리려고 내지에서 데려온 명치신궁 유도배 7연패에 빛나는 종로서 형사짐 유도왕 마루오카까지 무너뜨린 최고의 주먹 입봉 김두한. 한편 시속 80km의 히카리 열차를 자유자재로 타고 내리며 안주의 박두성, 천진의 마약상 모리가 보낸 북경 깍정이패의 왕초 마차오, 삼절곤의 달인 마오, 그리고 내지에서 온 닌자와 팔극권의 사나이 1조삼과 악마 모이라까지 물리치고 드넓은 중국 대륙을 호령한 시라소니. 우미관 바하는 이 두 사나이들이 내뿜는 열기로 질식할 듯한 분위기로 바뀌고 무옥이와 영철이, 병수와 삼수, 영태와 망치, 영균이와 만수리 등 김두한의 맹장들이 서서히 시라소니를 빙둘러 에워싸고 있었습니다. 씨양 모조리 덤벼보겠다 이거지? 한번 제대로 붙어보자! 이 말과 함께 시라소니도 벽 쪽으로 등을 등지며 움직였습니다. 당시 김두한의 직함은 대한민청 감찰부장으로 그의 말 한마디에 일시에 전국 1만여 명의 부하들이 일사불란하게 움직이는 자리, 시라소니 또한 숨막히는 긴장감에 이마에서 땀방울이 흘러내리며 팽팽한 긴장이 흐르는데 순간 적막을 깨고 김두한이 호탕하게 웃었습니다.
시라소니 이 양반 듣던 대로 호걸이시군. 좋소. 형으로 대우해드리지.
김두한의 갑작스런 태도 변화에 모두들 깜짝 놀라는 가운데 김두한은 한술 더 떠 시라소니에게 다가가 앞으로 이 부족한 동생을 잘 이끌어 주시오 라고 말하며 시라소니의 손을 잡았습니다. 긴장하고 있던 시라소니도 김두한의 손을 맞잡으며 입봉, 이거 왜 이러시오? 이러면 내가 더 미안하지 않소? 빨리 앉읍시다.
주먹사의 길이 남을 두 사람의 대결에서 김두한은 왜 갑자기 뒤로 물러선 것일까? 그날 우미관바에서 기분 좋게 술을 마시고 나오면서 시라소니가 친구에게 한 말로 대신하겠습니다. 내래 과연 이긴 것일까를 찬찬히 생각해보니 그림은 분명히 내래 이긴 것 같지만 기분은 내래 진 기분이지 싸우지 않고도 이길 줄 아는 김두한은 과연 조선 팔도의 오야붕이라는 생각이 들더군. 김두한 시라소니를 잡으러 가다 편 재미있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과찬이십니다. 아, 자, 한 잔 더 받으십시오.
또 어디?
아, 형님이십니다. 연세도